나름 여기 Q 해보니까 여기 시야가 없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나를? 자, 어디 있을까요? 여기! <laughs> 티모 티왁짓이랑 트왁짓 티왁짓. 내가 보면 얘도 찢을만해. 그라가스도 원콤 낼만 하긴 하겠다. 어이저런 단단하게 진태양. 아니 이거 가자. 나 존나 자주 죽을 것 같아. 미드 출발. AS가 공속. 어택 스피드. 스피더. 가봐 가봐 가봐. 여기 가야돼 여기 가야돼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. 여기 가면 돼 여기 가면 돼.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. 앞으로 가. 오 왼쪽 가야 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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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가야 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일단 신지드 노플이다. 가봐 가봐 이 자식아. 가봐 이 자식아. 가봐 이 자식아. 가면 돼 가면 돼. 가면 돼. 제발! 와우 나이스. 오 피오라 좋은데 두부마 멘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이제 편하게 죽어. 전투의 위협 터졌어. 편하게 죽어도 돼 편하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호 오호. 이 새끼가 돌았나? 이 새끼 맞짱 깔래? 맞짱 깔래? 뭐 너 나 이기냐? 응. 이 새끼야 불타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 승부였어. 너 이따 한 판 더해. 아니 이거 내가 미드 서버려. 근데 우리 미드 쓰는 캐릭이 많은데? 몰라 씨발 나 미드 가버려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미드야? 이 새끼 정도는 뭐 귀엽지 뭐. 나는 그거 나왔는데 넌 그거 안 나온 거 같네?
사랑의
평타. 그리고 수학 뜯어. <laughs> 어쩌라고 이 자식아. 어? 죽어! 이 새끼가 돌았나 이씨. 뭐해? 뒤로 안 가고. 죽어 이 자식아. 그러면은 죽어요. 그러다가 플래시가 있겠지. 근데 나는 안 썼으니까. 미안해 미안해 형 미안해 미안해. 아 라인 좀 놓치겠는데 이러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 갔다 올게.
더블 킬.
하루에 LOL 몇 판 이상 하면? 근데 나 별로 안 하지 않아? 나 그냥 진짜 옛날에는 그냥 이게 몇 판이야 그냥. 시원히 옛날에 말도 안 되게 많이 했는데. 이 정도는 뭐 귀엽긴 하죠 애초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라가스 탱, 그러니까 탱 아닌 애들은 다 원콤 낼만해. 저거 신지드만 좀 살짝 문제고. 어이저런 단단하게. 오호.
12시 요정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판 요정일 때가 있긴 했었죠. 12시 요정보다는. 제가 한때 세판 요정이긴 했죠. 얘도 공속 감소가 먹나? 먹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맞네. 공속 감소가 먹는구나 얘도. 감소될 공속이 있어? 진태양.
눈을 떠.
좀 세네? 왜 이렇게 세지 이 새끼? <laughs> 아까 뒤로 나가는 거 진짜요? 정신 안 차려? 정신 안 차려? 야, 형 좋다 형. 풀점하면 죽이겠는데? <laughs> 너도 같은 거 맞구나.
학살 중입니다.
너 좋다. 주먹 쳐 이 자식아. 나 이거 폭풍 그거 실금이다.
적이 학살
AP 투패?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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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적이 학살
밀어 돼. 같이 먹어도 돼. 같이 먹어도 돼. 그건 잘 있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살았네? 오, 촉수수도 2천만원 나쁘지 않은데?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길경험치 김어디.
학살 중입니다.
딱 6레벨부터 이제 인장사고하면 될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저씨 뭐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저씨 뭐해? 아저씨 뭐해? 아저씨 뒤로 안 가? 맞짱 까던지. 맞겠냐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맞겠냐고요. 맞잖네? 왜 이렇게 뚱뚱해 얘? 사망띠. 막타는 근데 돈 같이 먹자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구 못 먹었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르 그라가스? 나라가스 확인. 나르는 집 가고 나르 한번 죽이러 가야겠다. <clears throat> 나 이제 막 대학교 그때 막 다 학교 안 나가면서 했을 때 그때는 진짜 막 하루에 20판씩도 했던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애초에 판수를 생각하면서 하지 않죠. 그냥 내가 졸려올 때까지 하는 거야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특히 한번 깜짝 놀라게 해줄까? 그냥 올 거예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집 갔나 본데 이거? 근데 저는 좀 그냥 게임 그때는 근데 LOL이 진짜 재밌긴 했었어. 근데 그때 당시에 LOL 진짜 많이 하신 분들 많지 않을까? LOL 막 시즌 2, 3 이럴 때는 LOL 진짜 그냥 밤새면서 했는데 그냥. 까비 죽은 거 같은데? 와우, 딱 때문에 죽었다. <laughs> 기모링.
날뛰고 있습니다.
딱 때문에 죽였네 이거. 뭐요? 와, 시야가 있어? 아, 시야가 있었네? 잡아주실 분 르블랑형!
물러나시지.
안돼! 아니 여기 시야 있었나? 아, 시야 있었나 보네 근데.
지금은 그때만큼은 아니긴 한데 지금도 뭐 재밌긴 하죠. 원래 잘하는 게 짜릿하긴 해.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도전이 좋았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. 파랑을 꺼내면 어떡해 형. 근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아까 특패야? <laughs> 뭐야, 어떻게 죽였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폭스 뭐야, 그 폭세로 죽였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 진짜 그냥 LOL에 미쳐있던 사람이었어. 노플 아니야 얘? 노플인 것 같은데? 말파는 상대 이속을 뺏어오는 거 알고 있나요? 신지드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말파는 상대 이속을 뺏어온답니다. 어이구, 알았다. <laughs> 무더워요, 무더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재미는 이제 게임이 고여서 그렇지. 맞지. 오! 아니 바로 노랑은 이거 씨발 운이 너무 없는데 내가? 얘 그냥 바로 따닥 눌렀는데 그냥? 이건 아니지. 이거는 지금부터 이제 이거 매장에 가자. 게임 되게 비등비등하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누구였더라? 나 나르 그라가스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잡으러 가야겠다. 나르 한번 잡으러 가고. 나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반응을 못하게 그냥 풀도 써버려요 그냥. <clears throat> 벨트로 궁낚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신지드인 것 같은데 왠지? 트런들이구나. 상대의 이동 속도를 가져간다는 사실 트런들님도 알고 계신가요? 제발 너에게 닿기를! 게임아우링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벨트 궁낚시도 재밌기는 하겠다.
곧 포탑 방패가
뭔지 알 것 같아. 새끼가 돌아갔나? 집으로 다시 돌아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새끼 앞에서 점프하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으로 그럴 거면 다시 돌아가. 이거요? 흑요석 아닌가? 아, 대리석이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대죽? 이거는 뭐야 근데? 난 진짜 나 눈앞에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
되었습니다.
후! 고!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궁 2렙이어가지고 진짜 더 원콤이다 이거. 나르 형 왔네 여기. 여기 와드 해놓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르 형 여기 Q 해보니까 여기 시야가 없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나를? 자, 어디 있을까요? 여기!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나를 한 번 더 죽이고 싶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짝 음흉하게 여기서 한 번 더 죽이면 안 되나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템 사오자. 돈이 너무 많다 일단.
후후. 나 갈게요 그냥. 누가 탈진이 있는데? 아, 미포가 탈진이구나. 이번 판 정했다. 나르가 일단 리액션이 좋아 내가 보기엔. 나르 형 찾아가면 돼. 나르 형 top에 떨어졌겠지? 지금 대포 소리가 나르인가? 나르 왜 안 와? 아, 나르 떨어졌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 이거. 좋은데? 오, 인정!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나 반응 못할 줄 알았는데.
학살 중입니다.
이거 내 딱 스턴 풀리는 턴에 궁 이거 풀 썼네. 트페 제법인데? 아, 나 근데 저는 트페가 여기 떨어질 줄 몰랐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트페 사실 자살하러 온 거잖아. 이거 나 그래서 아군인 줄 알았어 순간. 씨발, 같은 팀인가? 이게 같은 팀이 아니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나르의 분노의 싸다구질에 죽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나를 깜짝 놀래켜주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딱 끝사거리에서 좋다잉.
제압되었습니다.
나 근데 난 그라가스 아직 못 죽였지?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. 나 아니지 형? 나 만나러 오지 마요. 나 꽤나 무서운 사람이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보자. 트페가 살짝 트페가 맛이 좋네. 알겠어 알겠어. 트페가 풀이 없지 않나? 아, 풀 이제 나랑 똑같이 도는구나. 트페가 와드를 어디다 해놨을까요? 나르도 저기 있네. <clears throat> 와드 스킨이요? 내 와드 스킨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라가스도 죽여야 되는데 한번. 김치맛 테이크아웃. 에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왜 킬 뺏어가려고 하냐고. 내 거라고. 아, 나 멍멍이구나. 이거 우지 스킨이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싼 값 하는 거죠 뭐 이거. 출발. 이제 group up해. 지금부터 절대 죽어선 안 돼. 근데 이 새끼 플래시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지 않나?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플래시 없어요? 오우, 플래시 오케이. 이렇게 날아가면 인정. 제발요. 뭐예요 이거는? 어디를 예측한 거예요? <laughs> 아니 뭐야, 내 플래시를 예측한 건가? <laughs> 뭐예요 이거? 말을 하지. 살려주기 뭔데 이거. 궁극기 갖다 버리기 좋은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갈게 미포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포형이 죽였네. 아니 우리 팀 원딜 있어가지고 든든하다. 이게 원딜이 있고 없고가 졸라 크긴 하거든. 미포형 근데 나한테 양보한 거 아니지 형?
둥. 특패 타고 오냐 이거? 너 노플 아니야? <laughs> 아니 이 사람 아까부터 미친 사람이라니까? 들어가시고. 아니 이 사람 아니 특패 그냥 진짜 미친 사람이야. 아 이거 아 그거네. 죽기장인한테 죽고 싶어가지고 계속 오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? 그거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은? 어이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말파는 근데 그냥 누가 해도 무조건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
그냥 1인분 이상은 하긴 한다 이거. 어우 좋다 형.
파괴했습니다.
집 갔다 올게. 금방 와나. 금방 와. 기둥으로 하지마. 하지 말라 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그러시는 거예요? 말파이트라고 왜 저 뜯어가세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 사람 진짜 그냥 상남자다. 근데 이럴 거면 AS 특패를 했어야 됐었을 것 같은데? 스타일이? AS 특패 스타일이야 형. 매자이 가. 매자이 가야 돼. 트롤 한판 해볼까? 어디? 어딨어요? 아 없네. 벨트 심리전. 근데 상대가 그 뭐야 저 있잖아 그 주문 보호막 막는 거 그거 있으면은 갈만한데. 짜잔! 들어갔어 형 어딨어? 죽였네. 물러나시지. 이거나 먹자요.
적을
근데 벨트는 첫템 아니면 되게 가기가 싫더랄까. 갖고 놀아요. 근데 backdoor 당했는데 이거? 좀 맞아주실 분 있나요 혹시? 아 근데 너무 아예 원딜 없으니까 너무 느리다 먹는 거 이거. 와 개느려. 하루 종일 치네. 이 스킨도 약간 근본 스킨 아니에요? 이거 얘 말파이트도 이쁜데. 보이처럼 단단하게. <laughs> 쟨 잡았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보이처럼 단단하게. 아 토끼풀. 아 토끼풀이 근본이긴 하네. 인정. 근본 스킨이 있었구나. 여기? 호호호호 여기 없어. 뭐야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이거. 어차피 이제 궁이 3렙이어가지고 지금부터 궁 막 써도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정 인정. 너 줬다. 가봐 가봐 계속 가봐. 기다려봐 기다려봐. 얘 먹을 거예요? 먹을 거예요? 먹을 거예요? 먹을 거예요?
그거예요. 먹을 거예요? 갔다 올 거예요? 어디에요? 여기에요?
당신의
벽 너머에서 친 건가? 아, 그런가? 그런 건가 보네. 잘 자요. 아, 이게 내가 타워야? 아, 개억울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일 사람 없나? 아, 나를 못 본 지가 꽤 됐네.
파괴했습니다.
여기! 오! 아니, 이게 반응하기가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요. 여러분 다 반응할 수 있어. 말파이트 공은 진짜로. 어디 가는데요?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던지 가던지 가던지. 샤워 시원하게 시켜. 샤워 시원하게 시켜봐. 나 데리고 가는 거 아니지? 아, 해줬으면 살았나 혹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우! 사망띠. <laughs> 이렇게 센 궁은, 그리고 우르프면 더 상대를 이렇게 의식하고 있어가지고 더 피하기가 쉽기는 해. 아, 방금 미포 거 호응해줬으면 미포가 다 죽였을 것 같은데. 아, 고민 살짝 했다. 아씨. 그 정도인가 근데? 아, 그 정도 맞네. 템 좋네. 어, 잠깐만, 지냐 우리? 아, 어차피 살아나네 애들. 트롤 한판 해볼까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궁에 빨았네. 어어어, 잠깐만, 이거 뒤 잡아야 돼 이러면. 일단 이 형 들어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찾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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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. 냄새 맡아 냄새 맡아. 와, 미포가 욕먹었네. 그리고 나르
제압되었습니다.
나르 형 어디 있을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방금 블레이드 안 쓰고 간 거 좀 아쉽다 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와우 와우. 이제 보내줘. 아, 이거 애들이 서렌 안 쳐주나 보네 이거. 서렌 좀 쳐줘라 얘들아.
내 거야.
보내줄게 이제.
남은
끝내줘 얘들아. 어, 좋다. 시원시원하게 좋다.
이해가 되나요?
제자이 제자요? 나를 귀엽다. 저렇게 리액션 좋은 애들이 좋아. 한 판만 더? 한두 판만 더 할까? 아, 근데 맨날 이게 나도 맛있는 것만 먹어가지고, 아, 이게 좀 똥맛도 먹어봐야 되나? 아, 나도 이게 맛있는 음식만 먹어가지고 이거. 와, 잠깐만, 미포가 나보다 딜량 더 많이 했네. 너 제법이다 너.